서울 여의도의 한 식당에서 계산대 앞에 놓인 팁박스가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SNS에 글을 올린 글쓴이는 여긴 한국이다. 물 흐리지 말아라며 외국의 팁 문화를 들여오는 것에 불쾌감을 드러냈는데요. 공개된 사진 속에는 팁박스라고 써있는 상자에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? 항상 최고의 서비스와 요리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라는 문구가 함께 적혀 있었습니다. 해당 게시글을 본 네티즌들은 우리나라에는 팁 문화가 없는데 사장이 돈을 더 벌려고 유도하는 것이 아닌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사실 팁 문화를 둘러싼 논란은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요. 얼마 전에는 서울의 한 냉면집이 직원 회식비 명목으로 300원을 추가하는 선택 항목을 키오스크에 넣어 논란이 됐고, 한 피자 가게는 팁 2,000원을 함께 결제해야 주문을 할 수 있도록 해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. 현행 국내 식품위생법상 부가세와 봉사료를 모두 포함한 최종 가격을 메뉴판에 명시해야 하며 손님에게 별도로 봉사료를 요구하는 건 불법에 해당합니다. 다만 팁을 줄지 말지는 전적으로 소비자의 선택이기 때문에 강제성이 없다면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보긴 어렵다는 게 당국의 설명입니다.